이번에는 정말 가볍게 진행할 수 있는 이천이십 년도 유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이십칠 번과 이십팔 번까지 실용문에 대한 내용들을 볼게요. 일단 뭐 문제의 유형은 내용 일치 불일치 문제가 되겠습니다만 너무나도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럼에도 그럼에도 모르는 표현들이나 단어들 나올 수 있으니까 또 문법 사항들도 가볍게 체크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swimming summer camp입니다. 여름 수영 캠프예요. Great opportunity. 굉장한 기회죠. Opportunity. 뭐 할 기회냐? to부정사가 이렇게 이제 opportunity를 꾸며주는데 이런 거예요. Opportunity 기회라는 명사 다음에는 거의 대부분 일반적으로 to부정사 형태를 취합니다. 그래서 뭐뭐 할 기회, 뭐뭐 할 기회 이렇게. 그럼 기본적인 수영하는 테크닉들을 배울 기회예요. 뭐와 함께, 누구와 함께냐? Certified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certified라는 단어 오른쪽에 한번 쓰시면 돼요. Certified. 얘가 보증된, 검증된, 뭐 공인된 이런 느낌이에요. 보증된, 검증된 이 표현이 낫겠네요. 네, 검증된. 그럼 검증된 수영 코치와 함께 기본적인 수영 기법들, techniques 이런 것들을 배우는 그런 훌륭한 기회랍니다. 자, participant 참가자들이죠. 그 다음에 period는 시기예요. 그 기간을 가리키는 겁니다. 시기. 자, 나이는 열여섯 살에서 to eighteen years, 열여덟 살까지고, 그 다음에 칠월 이십칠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daily schedule이라고 하는 건 매일매일의 일정을 가리키는 거죠. 자, 열한 시부터 열두 시, 그 다음에 swimming lesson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해서 한 시 삼십 분까지 점심시간이 있대요. 자, price 가격입니다. 삼십 달러인데 이런 것도 보셔야 되겠죠. Lunch, 점심이 included, 포함되어집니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a free swimming cap. 자, 우리 무료 free. 그 다음에 swimming cap, 수영 모자. 자, 이것이요. will be provided. 우리 provide라는 단어가 제공하다라는 말인데 be동사 플러스 피피를 썼으니까 수동태니까 제공되어질 겁니다. 누구에게? 모든 참가자들에게, participants, 모든 참가자들에게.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이제 등록하는 겁니다. Registration 신청하는 건데 단지 온라인으로만. 그러면서 홈페이지 주소가 나와 있어요. 자, 밑에 우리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었었죠. 자, 그러면 오 번에 있는 등록을 위해서 직접 방문하는 게 아니라 네, 온라인으로만 신청을 하는 거였습니다. 자, 뭐 이렇게 가볍게 보시면 되죠. 그 중에서 다시 한번 단어 정리, 뭐 certified라든지 participant라든지 자, 이렇게 보셨으면 또 이제 이십팔 번으로 넘어가서 이십팔 번에 있는 거에서도 일단 제목을 좀 보니까 Road Farmers Market이라고 해서 제목이에요, 그냥. 네, road, 그 다음에 farmers, 농부들 시장. 뭐 이 정도 보시면 되겠죠. 자, this lively market. 자, 이 lively한 market은 lively라고 하는 건 생동감 넘치는 이란 뜻이죠. 생생한, 생동감 있는. 마켓은요. 그 다음에 동사 부분에 보니까 is held를 썼어요. 개최가 되어집니다. 매주 토요일 날마다 개최가 됩니다. 칠월에요. 그 다음에 우리 from A to B라는 표현을 쓰는데 from A 그 다음에 until B 이런 형태도 쓰기도 하죠. 그래서 A로부터 B까지 얘를 이제 뭐 to로 바꿔도 되기도 하고 또는 뭐 through를 쓰기도 하죠. from 뭐뭐를 통해서 이때 through 앞에 from 대신에 through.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장소가 쭉 나와 있는데 여기 이제 open garden이 있고요. 좀 밀렸네요. 그 다음에 어, picnic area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farmers house가 있습니다. 자, 어디에서 그 다음에 what to do 무엇을 하는지. 자, buy 삽니다. local organic food를요. 지역에 있는 organic이라고 하는 게 유기농이죠. 유기농 음식을. 자, 그리고 picnic area 여기에서는 영역에서 이 지역에서는 enjoy fun family event 재미있는 가족 행사들을 즐겨라. 그리고 local music 그래서 지역의 어떤 음악을 즐겨라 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learn 배워라. basic farming techniques 기본적인 어떤 농사짓는 기법들 이런 것들을 farmers house에서 배우면 됩니다. 다양한 활동들 다시 한번 체크. In case of rain. 자, 이때 in case는 뭐뭐 하는 경우에 라는 뜻이니까요. 비가 오는 경우에는 some events 몇몇 행사들이 may be cancelled. 자, 여기도 조동사 be P P 형태 수동태 체크하시면 우리 cancel이라고 하는 게 취소하다의 뜻인데 이 cancel 대신에 이제 우리 call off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거든요. call off 취소하다. 그러면 may be called off라는 형태로 쓸 수 있겠죠. call off 취소하다. 또 이런 단어 하나 좀 체크해 가시는 겁니다. 자, location 위치는요. Village of Scholar Green. 그러면 Scholar Green이라고 하는 그런 곳의 village예요. 뭐 대문자니까 그냥 네, 지역 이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까지 Cheshire A 삼십사 그 다음에 Cheshire라고 하는 곳에 그러면서 free parking 얘기했으니까 무료 주차 가능합니다 라고 쓴 거죠. 자, 우리 일치하는 것은 이었습니다. 지금 일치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잘 보셔야 돼요. 자, 일치하는 것. 칠월 매주 토요일 오후에 열린다. 이거 아니고요. 그 다음에 open garden에서 외국 음식을 어, 이런 거 없었죠. 그죠? 어, 지역에 있는 유기농 음식이었고요. 그 다음에 Farmers House에서 고급 농업 기술을 배울 수 있다. 고급은 아니죠. 고급은 advanced니까 basic이었습니다. 그다음 우천시 몇몇 행사가 취소될 수 있다. 요거였죠. 주차 요금은 무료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십칠 번과 이십팔 번에 대한 내용을 조금 빠르게 정리를 해봤는데 네, 다시 한번 본인 스스로 읽어보시면서 단어 몇 가지, 또 표현 몇 가지 이런 것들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